경제학자의 인문학 서재 제2장 경제학의 통찰로 역사를 읽는다. 16. 사탕수수 노예들은 왜 저항하지 않았을까? 공공선택이론과 합리적 무시. 맛의 종류는 흔히 쓴맛, 신맛, 짠맛, 단맛 등 네 가지로 분류된다. 그 중에서 우리 인류가 가장 선호해왔던 맛은 단연 단맛이다. 그래서인지 인류는 예전부터 단맛을 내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기울였다. 가장 손쉽게 단맛을 낼 수 있는 재료는 벌꿀이었다. 하지만 벌꿀은 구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필요한 만큼 대량 생산하기도 쉽지 않았다. 그래서 과거에는 벌꿀이 더욱 귀한 재료로 여겨졌다. 이 외에도 대나무에서 단맛을 추출해내거나 커다란 냄비에 단풍 수액을 넣고 메이플 시럽을 추출해서 단맛을 내곤 했다. 인류가 사탕수수와 사탕무를 통해 설탕을 추출하기 전까지 단맛을 내는 일은 이처럼 어려운 작업이었다. 유럽에 설탕이 퍼지기 시작하다. 사탕수수와 사탕무에서 단맛을 추출하는 방법은 동양에서 먼저 발견했다. 기원전 4세기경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 원정대가 이러한 사실을 유럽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진다. 당시 알렉산더 대왕의 원정대가 인도 북부에 도달했을 때 벌의 도움 없이도 꿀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접하고 놀랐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그 후 사탕수수를 통해 단맛을 내는 방법을 유럽 지역에 본격적으로 전파한 사람들은 이슬람교도들이었다. 8세기 무렵 유럽 대륙은 이슬람교도들의 지배하에 있었다. 르네상스 이전에는 이슬람의 과학 수준이 유럽을 능가했기 때문에 이 시기는 당시 유럽인들이 선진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실제로 732년 프랑크 왕국과의 전투에서 이슬람 세력이 패배하여 영향력을 상실하기 전까지 이슬람교도들은 지중해 전역을 장악하며 다양한 신규 문물을 전파했다. 이때 이슬람교도들의 영향력 아래 있었던 많은 지역에 사탕수수 재배와 제조 기술도 함께 전해졌다. 키프로스, 로도스, 몰타, 시칠리아 등 지중해 동부 지역의 여러 섬에서 사탕수수 재배가 활발히 이루어졌으며 아프리카 북부 지역까지 퍼지게 되었다. 하지만 이들 지역에서의 사탕수수 재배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 사탕수수가 토양의 비료분을 소모해 토지를 황폐화시키는 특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즉, 사탕수수는 한 곳에서 지속적으로 경작할 수 없었다. 더군다나 사탕수수를 가공해 설탕을 추출하는 과정에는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다. 설탕 수확은 사탕수수를 베어낸 뒤 얼마나 짧은 시간 안에 분쇄하고 설탕즙을 짜내는지가 관건이라 이 타이밍에 따라 수확량이 크게 달라졌다. 따라서 설탕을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해서는 노예 내지는 노예처럼 일할 사람들이 대거 필요했다. 유럽 국가들이 식민지를 건설하면서 이들 지역의 비옥한 땅과 풍부한 노동력을 활용하고자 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다. 식민지는 사탕수수 재배에 필요한 광활한 땅과 노동력을 쉽게 얻을 수 있는 공간이었기 때문이다.
플랜테이션 농업의 시작.
플랜테이션이란 선진국은 자본과 기술을 투입하고 후진국은 값싼 노동력을 제공하여 전개하는 대규모 기업식 농업을 말한다.
여러 유럽 국가의 정치인들과 사업가들은 식민지로부터 설탕을 생산, 유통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브라질이나 카리브해의 섬들에서 사탕수수를 재배해 설탕을 제조할 수 있는 대규모 농장인 플랜테이션을 구상하기에 이른다. 설탕을 원활히 생산하여 공급할 경우 막대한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자본과 식민지의 풍부한 노동력을 활용하는 방식을 고안해냈다. 유럽의 지배계층은 식민지를 철저히 사탕수수의 재배와 가공에 활용하기 시작했다. 해당 식민지에 필요한 기초적인 식량마저 수입하면서 오직 사탕수수만 생산하게 했다. 또한 초기에는 이들 지역에 백인 노동자들을 데려와 일을 시켰다가 규모가 커지자 아프리카의 흑인 노동자들을 활용하는 방안을 도입했다. 필요한 인원이 수십만 명에 달했기 때문이다. 오늘날 미국이나 카리브 지역의 여러 섬들에 원주민보다 아프리카 출신의 흑인 비율이 더 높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외부 인구의 유입은 이들 지역에서 아프리카 토속 종교와 기독교가 혼합된 부두교가 자리를 잡게 된 원인이 되기도 했다. 유럽인들이 대규모로 아프리카 노동자들을 이주시켜 사탕수수를 재배한 것은 단순히 단맛 나는 재료를 얻기 위한 목적만은 아니었다. 당시 설탕은 병을 치료하는 약재 등 향신료 외에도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고 있었다. 이는 유럽에 전파되어서도 마찬가지였다. 16에서 17세기 유럽에서는 설탕이 결핵을 포함한 주요 질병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됐다. 또한 설탕은 권위와 신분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했다. 설탕이 아시아에서 수입된 향신료 못지않은 고급 재료였기 때문이다. 특히 다른 향신료와 달리 신비로운 흰색을 띠고 있어서 때로는 정교하게 세공된 장식품을 만드는 데 이용되기도 했으며 국왕이나 귀족의 파티와 의례를 화려하게 수놓기도 했다. 이랬던 설탕은 유럽 국가들이 식민지를 적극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대량으로 생산될 수 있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18세기 무렵부터는 일반 서민들의 아침 식사에 등장할 정도로 대중화됐다. 설탕이 대량으로 생산될수록 그만큼 더 많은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신대륙으로 이주해올 수밖에 없었다. 저항은 합리적인 선택이 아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된다. 소수의 식민지 경영자들이 어떻게 수많은 아프리카 노예들을 통제할 수 있었을까? 먼 타국까지 강제로 끌려와 고된 노역에 동원된 흑인들은 수십만 명에 달했다. 그런데 그들은 소수에 불과한 유럽인들에게 저항하지 않았던 것이다. 왜 이 같은 현상이 벌어졌을까? 이에 대한 해답은 공공선택이론에서 찾을 수 있다.
공공선택이론이란 국가를 인격 있는 유기체가 아니라 단지 개인의 총합일 뿐이라고 본다. 그래서 개인은 경제행위를 할 때든 정치행위를 할 때든 이기적으로 행동한다고 주장한다.
1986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제임스 뷰캐넌 교수의 이론에 따르면 정치인이나 정부 관료들은 국민의 이익을 대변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할 가능성이 더 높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정치인이나 정부 관료가 사적 이익을 추구하더라도 대다수 국민들은 이를 막지 못한다는 데에 있다. 제임스 뷰캐넌 교수는 이러한 원인을 합리적 무시를 통해 설명했다.
합리적 무시란 최소 비용으로 최대의 경제적 이익을 얻고자 하는 개인의 합리적 경제행위가 전체에 불이익을 주는 경우를 말한다.
예를 들어 특정 정치인이 재선을 위한 선심성 행정의 일환으로 해당 지역구에 커다란 공원을 건설하려 한다고 가정해보자. 하지만 실제 자신의 지역구에는 인구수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막대한 비용을 들여 공원을 건설하더라도 국가 전체의 편익은 얼마 되지 않는다. 즉, 투여한 비용에 비해 얻게 되는 편익이 더 적은 수준이다. 하지만 이러한 불합리한 정책은 손쉽게 집행으로 이어진다. 어느 누구도 정책이 집행되는 것을 막기 위해 나서지 않기 때문이다. 정치인이 자신의 사적 이익을 위한 정책을 집행한다 하더라도 일반 국민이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세금은 굉장히 미비한 수준이다. 전 국민이 함께 나누어 부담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 개인이 불합리한 정책을 막기 위해서는 시위에 참여하거나 직접 탄원서를 작성하는 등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합리적인 국민이라면 정치인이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든 말든 이를 못 본 척 무시할 가능성이 높다. 불합리한 정책 때문에 자신이 지불해야 할 비용은 소액의 세금에 불과하지만 이를 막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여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행위는 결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없다. 신대륙에 끌려와 노예가 된 수십만 명의 흑인들이 소수의 유럽인들에게 저항하지 않았던 이유도 이와 같다. 유럽인에게 저항했을 때 돌아오는 대가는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수준이었다. 하지만 성공했을 때 얻게 되는 결과는 어차피 본국으로 돌아가기 힘든 상황에서 다소간의 휴식 내지 안락함에 지나지 않았다. 더군다나 신대륙에 남아있으면 또 다른 유럽인들이 언제 다시 찾아올지 모를 일이다. 이러한 상황은 저항으로 인해 얻게 될 편익보다 비용이 훨씬 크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뿐만 아니라 내가 먼저 나서지 않아도 다른 누군가가 나서 유럽인들을 몰아내는 데 성공한다면 그 혜택은 본인도 함께 누리게 된다. 이 역시 본인이 먼저 저항하기를 꺼리게 되는 요인 중 하나였을 것이다. 종합해보면 당시 수십만 명의 흑인 노예들이 소수의 백인 경영자에게 저항하지 않았던 것은 합리적 무시라고 할 수 있다. 공공선택이론은 오늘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목격하게 되는 일련의 상황들을 설명하는 데 유용한 프레임을 제시한다. 그런데 공공선택이론의 근거 또한 다른 경제이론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본성에 기인한다. 그래서 이 이론이 태동하기 훨씬 이전의 역사적 사건과 원인을 설명하는 데도 활용할 수 있다. 이상으로 경제학자의 인문학 서재 사탕수수 노예들은 왜 저항하지 않았을까이었습니다.